보호자님들께서 데덴바를 잘산템으로 선택해 주신 가장 큰 이유, 조각조각 원하는 크기로 잘라지는 딱딱하지 않은 수분감 많은 제형, 그리고 사이에 치약을 발라서 구강관리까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데덴바와 함께 정말 인기가 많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디님들, 청담우리동물병원 윤병국 대표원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청담우리동물병원과 청담우리몰, 메디코펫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청담우리 채널을 꾸준히 보셨던 우디님들께서는 메디코펫 브랜드에 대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직접 제작한 제작 제품들로 가득 채워진 브랜드로 앞으로도 우리 강아지, 고양이들의 건강한 일생을 책임지기 위한 여러 제품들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메디코펫 보호자님들께서 뽑아주신 이천이십삼 년도 잘산템과 꿀조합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역시 메디코펫의 베스트셀러 데덴바입니다. 데덴바의 full name은 Daily Dental Bar인데요. 총 다섯 가지 종류로 구성되어 우리 친구들의 건강 포커스에 맞춰 각각 영양제처럼 급여가 가능한 dental 껌입니다. 보호자님들께서 데덴바를 잘산템으로 선택해 주신 가장 큰 이유, 조각조각 원하는 크기로 잘라지는 딱딱하지 않은 수분감 많은 제형, 그리고 사이에 치약을 발라서 구강관리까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데덴바 자체에도 구강에 좋은 성분들이 있어서 많은 보호자님들께서 데덴바와 치약 조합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데덴바의 꿀조합으로 효소 성분을 가진 퍼스트케어 치약이 이천이십삼 년도 데덴바와 함께 정말 인기가 많았습니다. 두 번째는 청담 닥터스랩 사료입니다. 청담 닥터스랩 사료는 기름기가 적은 담백한 사료로 기호성이 정말 좋아서 보호자님들께서 기호성을 베스트로 청담 닥터스랩을 잘산템으로 뽑아주셨습니다. 안 먹어본 강아지는 있어도 한 번 먹은 강아지는 없다고까지 표현하실 정도로 기호성이 정말 좋은 사료예요. 청담 닥터스랩도 총 다섯 가지 종류로 평소 신경 쓰고 계신 건강 상태에 맞춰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청담 닥터스랩 사료의 꿀 조합으로는 유효 성분끼리 먹었을 때 효과를 더 높여줄 수 있는 청담 닥터스랩 트릿과 껌을 뽑아주셨어요. 특히 청담 닥터스랩 사료 중 체중 감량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관절, 피부 알러지에 초점이 맞춰져 눈물량이 줄어 깨끗한 얼굴이 되었다고 해주신 피부 사료가 가장 인기가 많았습니다. 물론 나머지 세 가지 종류도 모두 이천이십삼 년 인기가 많았던 아이템입니다. 오늘은 메디코펫 보호자님들께서 뽑아주신 이천이십삼 년 잘산템과 꿀조합을 소개해드려봤어요. 영상 속 이벤트 청담우리동물병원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사용해보고 싶은 잘산템과 꿀조합 사용해보고 싶으신 이유에 대해 댓글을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메디코펫 잘산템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메디코펫 청담우리동물병원에서 동시에 진행되는 이벤트로 중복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우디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